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온이 많이 내려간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따스한 마음을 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니 우리 수요 예배에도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마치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애쓰는 모든 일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거창한 목표를 세우고 아무리 의미 있는 일을 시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일들을 우리의 삶에서 또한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해 이루실 수 있는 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 누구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으나 자신의 가장 큰 업적도 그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비하면 배설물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깨닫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계획에 너무 쉽게 매혹됩니다. 숭고한 일이나 어려운 일을 시도하면 틀림없이 최고의 인생을 경험할 것이며 하나님도 그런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큰 그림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계획과 꿈, 하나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계획과 꿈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에 그때야 비로소 오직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로만 설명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기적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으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능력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계획을 세웠다 할지라도 또한 위대한 일을 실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분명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며 오늘 하루도 힘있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